오케이, 한번 이겨보자.
우리 한 두 번 이긴 것 같은데? 한 번 이겼구나.
두 번 이겼나? 우리 생각보다 많이 못 이김.
스판인데 한 번 이기면 많이 이긴 거 아니야? 저래도?
어쩌라고.
게임을 찾았습니다.
허!
하!
꼴밖에 안.
아래,
내가 바로 이 스타일 최약자다.
너 왜 이세카이 최강자야? 아니, 왜 최약자야?
아, 제가 좀 약해서.
그러면은 강해져서 돌아오도록 해.
마이크 뭐였냐, 이거?
캐리해드림.
캐리해준다고?
트롤은 아니에요.
난 트롤이야.
알고 있습니다.
네가 뭘 알아! 내가 왜 트롤이야! 난 트롤 아니야! <laughs> 나 트롤 아니라고!
너 트롤 맞아.
왜 날 트롤 안 짓는 거야? 어떻게 나한테 그럴 수 있어? 우리 초면인데.
너 트롤 맞다고. 너가 니 보고 트롤이라며.
<laughs>
아래,
저 케이오님.
왜? 나 삐졌어! 나한테 말 걸지 마!
아, 미안해.
얘 남자 같아, 뭔가.
저 남자예요? 왜요? 나 좀 낯단 소리
아니라잖아.
아!
맞아요?
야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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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! 아!
설치되었습니다. 아군이
아, 아프잖아. 이건 아닐 것 같아.
그러면 총을 맞으면 아프겠죠?
미안해, 내가.
응, 나 삐졌어!
이러네, 진짜. 왜 그래?
방금 나한테 트롤이라고 했잖아!
미안해, 내가. 근데 네 닉네임이 떡하니 트롤, 김트롤이라 써져 있는데.
내 이름 내가 지은 거 아니야! 우리 부모님이 지어주신 거라고!
그니까 너는 부모님 이름의 뜻대로 살아가야지.
난 우리 부모님 뜻을 거절하겠어.
노답이구나. 혹시 나 싫어해?
응!
진짜, 아, 기빨려. 삐돌이구나, 삐돌이. 잼민이네?
맞다고 하자, 형.
스파이크 설치.
잼민이 그거 초등학생 비하 발언이고, 아, 뭐야 너!
진짜 뭐 하는 사람이지?
방금 트롤 이름에
레나님,
공수교대전.
네?
레나님 저 남자예요?
<laughs> 아직도 잡아두고 있나봐.
그 케이오야, 네 목소리 그냥 안녕하세요 해봐.
안녕하세요?
아니, 그렇게 말고.
안녕하세요?
아니, 너 말 진짜 겁나 안 듣는다, 너. 몇 살이야?
153살이요.
잼민이구나. 알았어. 너 나랑 단판 같이 하자.
오른쪽 아래 있다. 형 많이 듣나봐. 사귀자고 해봐.
내가 왜 내 스타일 아니야, 미친.
눈을 가려주지.
Good.
굿. 이거나 먹어라. 있었는데, 분명.
정확하게.
お前はもう死んでいる。
없어.
에라이 카트 씨.
수고하셨습니다.
이렇고. 그걸 김치면 어떡해, 형. 마지막에 쳐야지, 형.
아니, 이걸로 준다고? 주지마. <laughs> 주지마. 나 깠어.
뭐야, 일단.
<laughs> 아니, 잠깐만. 아니.
아래,
아, 삐끗삐끗, 내
안녕?
케이오님, 케이오님.
삐끗삐끗부터 먹을래?
에에에.
죄송해요. 죄송해요.
일로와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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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봐.
뭐.
삐끗삐끗부터 먹을래?
어.
방송이에요?
잘 쓸게! <laughs>
형, 설치해봐, 가줄게, 내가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.
무슨
왼쪽, 왼쪽, 왼쪽. 오른쪽, 오른쪽.
꼴린다.
나이스.
나이스.
뭐하노?
이거 맵을 갈아야죠. 맵을 갈아야지.
왜 지붕 마무리를 나한테 쏘려고 하냐? 깜짝아.
아군이 한 명
나 어떡해!
시야를 훔치겠어. 눈을 가려주지.
널 믿어.
수고하셨습니다.
수비팀 승리.
예, 수고하셨습니다.
너 더블 했는데 칼로?
어?
아래,
UWU.
UWU.
아, UWU. 그치?
UWAU. 뭐 씨발 웃어.
아,
잘 놀았어요. <laughs> 뭐하노? 오이 씨발.
형 진짜 뭐해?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몰라?
아.
미안.
아.
적군이
나이스!
나이스!
하하, 병신.
아군이
아니,
타고. 거기 있다, 바로 앞에.
뭐야, 그 병신은?
아래,
얘들아, 다들 마이크 켜져 있으면은 말 한 번만 해줄래?
왜 마이크 켜져 있으면 말해주면 안 될까? 나 외롭거든?
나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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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. 왜 내가 말할 때만 한숨 쉬는 거야?
이거 없는데?
나 삐질 거야.
미안해.
싸가지 없는 새끼 컷.
아, 근데 안 맞아, 총이.
너 어디요, 씨봉망고?
뭐를 저기 재장전 중.
못 맞추냐, 총을.
어쨌네.
아니, 왜 나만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똥게임, 진짜.
아래.
야, 너네 아무도 마이크 안 써?
야, 나는 왜 없는 사람 취급인데?
아니, 너는, 아니, 그 스카이야, 너 마이크 쓰면 안 돼?
끌어.
겨울아, 겨울아, 네가 제일 예쁘니?
Hi.
너 닉네임이잖아.
내가 제일 예쁘다.
아, 스카이야, 너무 예쁘다.
예, 우리 어머니가 제일 예뻐. 카또.
여기, 여기. 여기. 나이스.
나이스.
와, 너 너무 잘한다.
아이고, 진짜 더럽게 못하시네요.
형, 이거 스킬 쓸래?
언니.
네?
바로 바꾸네, 씨.
<laughs> 맛있다.
언니 목소리 너무 예쁘다.
원래.
세이지 언니가 더 예쁘다.
되들어가, 너는 마이크 못 키는 거지?
<laughs> 언니가
나 쟤네들 사이에서 나 너무 외로워.
외로워도 돼, 괜찮아.
다행이다, 외로워서.
쟤네 나 사람으로 생각 안 하는 것 같아.
로봇이잖아.
너무하네. 잠깐만.
야! 왜 자꾸 나 섬광 맞춰?
내가 섬광을 던지는데 너가 있었을 뿐이야.
내가 먼저 앞으로 갔잖아.
내가 섬광을 던지는데 너가 달려가고 있었을 뿐이야.
엄마한테 사랑한다고 전해줘.
그거 봐라.
<laughs> 야, 엄마한테 사랑한다고 전해줘.
빨리 해.
<laughs>
삐삐삐 거 시끄럽네.
지지.
수고하셨습니다. 언니 잘 가.
언니 잘 가.
개코 뭐야? 아니, 엄마한테 사랑한다고 전해줘.
<laughs> 나 그런 거 있음.
<laughs> 엄마한테 사랑한다고 전해줘.